사 번입니다. 벤자민 프랭클린은 said, 말을 하셨습니다. 벤자민 프랭클린, 미국의 독립의 아버지. 자, 다음같이 말했다 이거죠. Those who would give up liberty, 자유를 포기하려는 자는 to get a little temporary safe, 예, 아주 짧은, 그죠? 아주 약간의 temporary, 일시적인 안전을 얻기 위하여, safety 안전, 이런 것을 얻기 위하여 자유를 포기하려는 자는, 자, 동사가 deserve입니다. 그럼 those가 복수니까 deserve에 대해서 아무튼 어떤 사실이니까 괜찮네요. 그죠? 시제 일치시킬 필요가 없어요. 이건 진리입니다. 자, 뭘 받을 만하다? 근데 neither nor잖아요? Neither nor. 뭘 받을 만하지 못해. 아, 자, 자유와, 자유와, 자유 또는 safety, 안전을, 그런 것들을 받을 만하지 못하다 이거죠. 그런 것을 지닐 만한 그런 자격을 갖추지 못하다 이런 얘기입니다. 아, 그렇죠. 일시적인, 일시적인 그런 자유를 얻기 위해서는 안 된다 이거죠. 투쟁이 필요하다는 얘기죠. Today, 오늘날 we are busy doing. 우리는 뭘 하느라고 바쁘다? 자, be busy ing. 원래 be busy, be busy in ing였는데 in은 빠진 거고요. 뭐, 뭐 하느라고 바쁘다 얘기죠. 뭐 넣어도 상관없어요. 오늘 뭐 하느라고 바쁘냐면 what he warned us. 그가 우리에게 경고한 것을. 근데 for가 아니라 against입니다. 자, against는 반대 개념이죠. Against. I'm against you. 그럼 난 네 편이 아니야. I'm for you. 그럼 난 네 편이야. 나는 내가 당신 편입니다. I'm for you. I'm against you. 그러니까 자, 어디에 그가 우리에게 경고한 것에 반대되는 것. 이 what은 something that이잖아요. 그런 것을 하느라고 우린 바, 바쁘다는 얘기죠. 즉 일시적인 안락을 위해서 우리는 바쁘다는 얘기는, 자, 큰 대의명분 같은 건 신경 안 쓴다는 얘기입니다. 즉 다시 말해서 뭐 자유나 안전, 영원한 안전, 편한 안전은 이것을 받을 만하지 못한 짓에 신경을 쓰고 있다, 이런 내용이네요. 상당히 수준 높은 얘기입니다. We will find, 우리는 발견하게 될 겁니다. 뭘? That절이죠. That절 안에 또 when절이 있어요. That절 안에 when절. 자, when절 번역해보죠. 언제? When we have given up liberty. 우리가 자유를 포기해버렸을 때, 자, 현재 완료 시제로 썼죠. 완전히 포기해버렸을 때, we will not have safety. 우리는 안전을 갖지 못할 것이다. 크, 맞는 거죠. 그죠? 미국이 영국에 대항해서 독립을 하기 위해서는, 그죠? 들고 일어나야 됐다는 얘기죠. 한마디 말씀. 하도 괴롭히니까 we will not have safety. 우리는 안전 얻지 못할 겁니다. 그리고 그럼으로써 when we have given up justice, 우리가 정의를 포기하지 포기해버렸을 때 we will not have order. 우리는 어떤 질서를 얻지 못할 겁니다. order란 말은 질서겠죠. In short, 간단히 말해서 in short 간, 동의어 한번 써볼까요? In brief, 간단히 얘기해서 결론적으로 to conclude, 그죠? To conclude, 결론적으로 콤마 딱 치면 되죠. 자, 결론적으로 I'm sure, 저는 확신합니다. We could never enjoy liberty. 우리는 결코 뭘 할 수 없다. 그죠? 자, 우리는 뭘 결코 할 수 없다. 그죠? 자유를, 정의가 없이는 자유를 결코 즐길 수 없다는 것을 확신합니다. 이렇게 나오니까 자, 답이 사 번이겠죠. 어떤 사실이니까 답이 몇 번? 사 번이 되지 않겠느냐 이 얘기입니다. 뭐로 고쳐야 돼요? We can never enjoy liberty without justice가 맞죠. 이런 진리의 내용은 언제나 현재로 쓰는 것이 맞습니다. 네.